비무장지대 군사분계선 회담 제안 소식 아세요? 우리 군이 십칠 일 북한의 남북 군사당국 회담을 공식 제안했습니다. 이재명 정부 들어 처음 있는 남북회담 제안입니다. 최근 북한군이 비무장지대 안에서 군사분계선 일대에 전술도로를 만들고 철책선을 설치하는 과정에서 일부가 군사분계선을 넘어 우리 측 지역으로 침범하는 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군은 경고방송과 경고사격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며 긴장이 높아지자 군은 우발적 충돌을 막기 위해 군사분계선의 기준선을 명확히 하자는 회담을 제안한 겁니다. 국방부는 회담 일정과 장소는 판문점을 통해 협의할 수 있다며 북한의 긍정적이고 신속한 답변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남북군 통신선이 끊긴 만큼 이 제안은 유엔군사령부 채널을 통해 북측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당신의 생각은 어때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